자, 이번 시간에 분석해 드릴 종목은 삼성전기입니다. 자, 삼성전기. 어, 지난 시간에 제가 지난주에 어, 분석을 해드렸는데, 그때 당시에 삼성전기에 대해서 좀 긍정적으로, 긍정적인 시각을 어, 갖고 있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어, 그 당시에 제 방송을 보고 매수를 하셨다면은 오늘 아주 상당히 어, 좋은 그런 결과가 나왔을 것 같습니다. 자, 아무튼 뭐 이제 이후의 대처 상황에 대해서 또 우리가 또 점검을 좀 해보겠고요. 어, 우선 이제 삼성전기가 오늘 뭐 상승으로 장을 마감을 했는데, 어, 이런 상승의 배경은 바로 이런 내용 때문에 오늘 어, 상승이 나와주었습니다. 어, 먼저 이제 그 매출액은 어, 그 팔 조 이상, 예, 영업이익은 일조 이상 이렇게 기록을 했는데, 영업이익 같은 경우에가 어, 그 전년 대비 이백삼십이 퍼센트나 증가되는 아주 엄청난 그런 어, 증가가 좀 되고 있죠. 뭐 이런 부분 때문에 어, 삼성전기의 그런 주가에 긍정적인 그런 영향을 미쳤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특히나 이제 어, 삼성전기가 이에 끝나는 것이 아니고 이제 앞으로도 또 긍정적일 수 있다는 그런 내용이 있는데, 여기 보시면은 어, 파이브지라든지 AI 등의 그 고부가 MLCC 그 공급이 확대가 어, 예상이 되고 있고, 그리고 이제 올해 매출이 이제 어, 전년비에 대해서 두 자릿수 성장이 전망이 된다. 자, 지금도 실적이, 그러니까 작년에 실적이 이천십팔 년도 실적이 지금 발표가 됐는데 그게 좋았거든요. 근데 이제 올해 이천십구 년도 실적은 그보다 더 좋아질 것이다. 이런 기대감이 또 되고 있다는 겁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제 어, 사 차, 어, 산업, 사 차 산업 시대의 그런 어떤 그 부품 수요의 증가, 요것과 관련해 가지고 이 삼성전기가 수혜를 입을 가능성이 높다라고 이제 정리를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아무튼 뭐 실적이 아주 예, 괜찮게 나왔어요. 지난 시간에 제가 분석해 드렸을 당시에 실적이 뭐 괜찮겠다, 뭐 이런 말씀을 좀 드렸는데, 예, 뭐 엄청난 그런 실적의 증가가 됐습니다. 예, 일조 원, 예, 일조 원, 영업이익 일조 원에 어, 들어서는 그런 쾌거를 올렸습니다. 삼성전기. 자, 그럼 차트 보면서 그 기술적 분석 내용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지난, 지난번에 제가 설명해 드렸을 당시에가 이때, 이때죠, 이때. 예, 이때 이제, 어, 이십일선 돌파됐을 시에 추가 상승이 예측이 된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렸는데, 자, 그 다음날 바로 돌파를 했고요. 예, 그리고 나서 장대 양선 조정받고 다시 급등하는 그런 모습인데, 자, 이것도 아주 재밌는 모습이 나왔어요. 지난번에 분석해 드렸던 걸 잘 참조하셨으면 오늘 어, 상당히 도움이, 최근에 도움이 많이 되셨을 겁니다. 보시면은 요 라인대가 이제 단기적으로 짧은 어떤 저항이 있다라고 그랬죠. 자, 보시면은 여기 이제 저항에 딱 부딪히고 나서 그 다음날 조정을 받습니다. 예. 자, 이날 장대 양선 뜨고 조정을 받죠. 예, 그리고 나서 다시 이제 오늘 돌파를 했는데, 자, 이런 식으로 단기적으로 뭐 대응까지 또 하셨으면은 더, 어, 수익이 좀 더 더 늘어나는 그런 결과를 어, 보여주었을 것 같아요. 자, 여기서부터는 이제 제가 요 돌파가 되면 이제 앞으로 어떻게 될 것이라는 것은 뭐 지난번, 지난 시간에 미리 말씀드렸는데, 어, 다음 목표치가 요 정도 라인대가 되겠죠. 지난번에 그, 어, 저항대, 어, 저항선 매물대가 있는 그 자리, 이 정도까지를 추가 상승을 좀 기대해 볼 수 있다라는 겁니다. 네, 아무튼 간에, 어, 지금 이제 이평선으로 보더라도 이제 육십 일 이평선까지 돌파를 했어요. 네, 그래서, 어, 다음 예상은 이제 십이만 오천 원 정도 선, 예, 단기적으로 이제 목표를 예상해 볼 수 있겠고, 예, 만약에 이제 그 돌파가 또 돼준다면은 이제 추가적인 그런 상승까지도 또 기대해 볼 수 있는, 어, 그런 여력이 있습니다. 아무튼 삼성전기가, 어, 그 예전에 이제 월봉이나 이런 걸 보시면요. 자, 고점을 한번 찍고 나서, 예, 예전에 이제 그 고점을 다시 한번 이제 찍었었죠, 지난번에. 그리고 나서 이제 조정을 많이 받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재상승이 나오는데, 자, 그렇게 된다면 이제 앞으로 실적이 더 좋아질 수 있기 때문에, 자, 이제 뭐, 그 중장기적으로 본다면은, 어, 지난해 실, 지난해 고점, 예, 지난해 고점 때까지 이제 향해서 이제 가고 있는 그런 단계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고, 예, 다시 이제 차트로 넘어서, 어, 단기적인 관점에서는 이제, 어, 아무래도 이제 뭐 요런, 예, 이런 저항대, 뭐 이런 저항대에서, 뭐 이런 저항대에서, 어, 뭐 이게 주식이란 것은 계속 갈 수는 없죠. 예, 가다 쉬다 가다 쉬다 반복적으로 움직여서 가기 때문에, 예, 그러한 측면을 좀 고려하면서, 어, 대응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아무튼 뭐 삼성전기, 예, 앞으로도 계속적으로 삼성전기에 대해서는 또 변화가 생기는 그런 흐름이 나온다면은, 어, 좀 다시 재차 또 설명을 또 드리도록 하겠고요. 오늘 뭐 분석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삼성전기 지난번 방송 보고 매매하셨던 분들 있으면은 정말 다시 한번 축하의 말씀 드리겠고, 네, 자, 이상, 어, 삼성전기에 대해서 분석해 드렸고요. 네, 좋아요 그리고 구독하기 버튼 많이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